네, 리딩파워 16강 3번 가겠습니다. 얘도 많이 어렵지 않습니다. 정확하게 해석 정도만 할 수 있으면 될 것 같네요. 첫 줄. One study, 한 연구가 brought in, 데리고 왔다. A large group of students, 많은 학생들을 데리고 왔다. 그러니까 많은 학생들에게 하게 한 거야. To do, 뭐하게? Market research, market research, 시장 조사를 하게끔 하게 한 거예요. 뭐에 대해서? High tech, high technology, 최첨단의 헤드폰의 어떤 시장 조사를 하기 위해서 학생들이 이렇게 모아놓은 거예요. The students were told that. 학생들에게 얘기를 한 거죠. 그래서 학생들은 were told, 들었습니다. The researcher, 연구자들이 wanted to test, 뭐 하고 싶어 한다고? 연구자들은 테스트하고 싶어 한다는 말을 how well, 얼마나 잘 그 헤드폰이 worked한지. 아니, worked는 작동하다죠. 그러니까 얼마나 잘 작동하는지를 테스트하고 싶었대요. While, 뭐 하는 동안? They were in motion. Motion. Motion이 뭐예요? 움직임이죠. 예, movement였죠. 그러니까 그 테스트 당하는 학생들이 움직이면서 그 테스트 헤드폰의 성능이 얼마나 잘 작동되고 있는지를 테스트하고 싶었다는 얘기를 듣게 됩니다. 그 다음 following the song, 음악 다음에 the researcher. 그러니까 처음에는 그 헤드폰에 음악을 틀어줬겠죠. 그리고 the researcher, 연구자들은 그 다음 play는 여기서 놓은 게 아니라 틀어준 거야. 어떤 소리를 재생시켜준 거죠. 헤드폰에 an argument, 막 논쟁하는 거, 막 말싸움하는 걸 들려준 거야. 노래 다음에 이걸 뭐에 대해서? How, 어떻게, 어쨌든 the university tuition, 그럼 대학의 tuition이 뭐예요? 대학의 수업료가 tuition이 should be raised, 대학의 수업료를 올려야 하는지에 대한, 왜 대학 수업료를 올려야 하는지에 대한 argument, 막 논쟁들, 말싸움을 그 헤드폰에 들려준 거야. 근데 이 수업료를 per semester, 학기당 587달러에서 750달러로 올리는 거에 대한 어떤 격론 있죠. argument를 들려준다. 상황 맨 처음에는 뭐예요? 음악을 들려주다가 지금 요 내용을 들려준 겁니다. 이제 one group, 이제 첫 번째 그룹은 have been told, 들었어요. To move, 움직이라고. Their heads up and down. 그러니까 머리를 이렇게 이렇게 움직이면서 헤드폰을 듣게 한 거예요. 위아래.
그래서 throughout the music and the speaking. 그래서 speaking은 그 말, 그 논쟁이 되겠죠. 그러니까 음악 듣고 그 논쟁을 들으면서 계속 이런 움직임을 하라고 한 거야. 그러면 이렇게 앞뒤로 까닥이는 게 결국 뭐예요? 어떤 yes란 움직임을 하게끔 하게 한 겁니다. 이제 another group, 이제 또 다른 그룹에게 was told to move their heads from side to side. 요번에는 음악과 그 논쟁을 들으면서 고개를 옆으로 요렇게 하면서 들으라고 한 거야. 그럼 지금 얼굴을 옆으로 이렇게 하는 건 결국 어떤 움직임이에요? No, 아니요, 아니요라고 하면서 그 음악과 논쟁을 듣게 한 겁니다. Last group, 마지막 그룹에게는 no movement, no movement. 어떤 움직임도 하지 말고 그냥 가만히 들으라고 한 거야. 이 세 집단에게. After testing the headset, 헤드셋을 테스팅한 후에 the student were asked, 학생들에게 were asked, 요청돼서 fill out, 그럼 fill out a questionnaire. Questionnaire가 뭐야? 설문지였죠. 설문지를 작성하라고 were asked, 요청합니다. About 뭐에 대한? Not only but also. 첫 번째로 헤드셋에 대한 설문뿐만 아니라 결국 대학 등록금 있죠. 대학의 수업료를 올려야 되는지에 대한 설문지를 작성하도록 요구를 한 거야. 어떤 결과가 나왔을지 아시겠죠? 봅시다. This nodding, those. 여러분, those 자체가 사람들이었잖아요. Those. 그러니까 nodding, nod가 뭐야? 고개를 까다. 그러니까 앞으로 뒤로 까닥였던 학생들, 그쵸? Yes motion. 이렇게 앞으로 까닥이면서 음악과 논쟁을 들었던 학생들은 overall, 전반적으로 rated, 평가하더라. A jump in tuition as favorable. 수업료의 jump, jump는 뭐예요? Raise죠. 수업료의 인상이 favorable, 호의적인, 우호적이라고 평가를 내리더라. 어떻게 하죠? 어떤 움직임이 그 판단에 영향을 미치는 상황이죠. 그리고 those shaking their heads side to side. 그렇죠? 고개를 옆으로 절레절레라고 흔드는 학생들. 그러니까 no란, 아니요란 어떤 움직임을 하는 학생들은 전체적으로 수업료가 lower, lower가 뭐하다? 낮춰져야 한다고 설문지에 작성한 거야. 특이하네요.
그 다음 those who have not moved, not moved, 전혀 움직이지 않았던 학생들은 didn't really seem to be persuaded. 이 단어가 핵심어죠. 여러분, persuade, persuade 뭐하다요? 설득하다잖아. 그러면 이 문장은 이 아무 움직임도 없었던 학생은 정말로 설득 당한 것처럼 보이지 않았다. 한 방식 혹은 다른 방식으로도 설득된 것처럼 보이지 않았다. 결론은 뭐예요? 결국 그런 움직임이, 무의식 중에 그런 움직임이 그 사람의 어떤 판단에 영향을 미친다. 주제가 분명한 겁니다. 반드시 주제를 기억해 주시기 바랍니다. 수고하셨습니다.